새니의 세상.
Hi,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오늘은 방과 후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의도 한강공원에 나왔습니다. 지영 언니와 시나님과 자전거를 타고 그다음에 민지 언니를 보러 고대에 갈 거예요. 지영 씨의 첫 끼.
이게 나오는 거 맞지? 오늘 민지랑 세니랑 예쁘게 나오네? 그렇게 해줄래? 오늘 민지랑 세니랑 안암에서 뭐 먹기로 해서.
아, 방금 목소리가 굉장히 다르시네요?
똑같은데요?
똑같은데요? <laughs>
의리녀인 저는 맛있는 거 먹지 않고, 아, 이거 맛있는 거예요. 맛있지만
지금 삼각김밥 하시는 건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삼각김밥 관계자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 정말 삼각김밥을 좋아하고요.
맛있나요?
치즈 들어있는 건데 안 들었어.
저희는 자전거를 타볼게요.
아유, 좀 이거?
이 빨강이에요.
아, 이것도 낫고 이것도 훨씬 사이즈.
<laughs>
여러분 진짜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그쵸? 확대가 안 되네. 이게 바로 행복입니다. 행복은 돈으로 사는 거예요. 3,000원 내고 행복을 얻었어요. 그럼 더 타러 가볼게요. 자전거 탈 때 들어야 하는 노래가 뭐죠?
아리아나 그란데 노래를 들어야 합니다.
와, 근데 뒤에 배경 애준다. 사진 찍어줄게. 기다려봐. 요렇게롬 주차해두고 누가 누굴 찍는 건지 <laughs> 전혀 알 수 없.
봐봐. 저희는 지금 무궁화 동산에 왔습니다.
진짜 예쁘다. 이제 유튜브 하시는 건가요?
네, <laughs>
반가워요. 저 시나 채널.
저희 붕붕이 이렇게 주차해두고 빨리 너 내가 뜨고 테니까 가봐.
누가 누굴 찍는 건지 <laughs> 전혀 알 수 없. 민지의 과거를 공개합니다. 진짜 진짜 이거 분명히 신입생 같아.
개어려. 미쳤나봐. 옛날 1년 전?
현재 민지.
사갔다.
아니야, 예뻐졌어. 성숙해졌다.
피자 배달 가서
피자. 오늘 피자 배달 보러 개까였잖아.
우리가 5만 원 먹고 어떻게 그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냐미냐미.
태영이 최고. 태영 이런 매너 어디서 배웠어?
그러니까 지영이는 뭐 독일 그렇게 길게 갔다 와서 뭐 하나 안 사왔는데.
그러니까.
역시.
네?
여기 맛있어.
굉장히 많이 흔들렸나 보네, 가방 안에서.
너무 맛있어.
어때?
저는 목요일이지만 천국을 먹어요.
냉동실에 얼리면 안 되는 이유인가 봐. 이게 냉동실에 잠깐 넣어놨거든?
근데 이거 녹으니까 더 맛있는데?
맛있으면 됐어.
나 하나만 더 먹을래.
나 어디 간다고요?
지영이 은총이 있는 곳?
그게 바로
바로 테라입니다.
지영이야? 쏜다, 쏜다. 이렇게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이거 꼭 넣어줘야 돼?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제 이러고 잘라야겠다.
네, 제가
오늘 저는 엄청난 오해를, 엄청나게 과소평가를 했어. 전 언니들이 남길 줄 알고 봉투를 하나 가져와야 하나 했는데 여기 길에서도 먹고 있죠?
이거 너무 스낵이야. 이거 길거리 스낵이잖아, 완전.
아, 근데 아닌가?
고대 명물!
고대의 명물 로이스?
야, 이거 한입거리, 한입거리. 내 100번 즐기기.
이제
누군가가 사온 로이스를 먹으면서 교정을 거닌다. 그게 바로 고대 즐기기. 꿀팁.
그리고 오늘 우리의 패션 컨셉은?
신호등입니다.
빨간색, 이런 노란색, 초록색!
진짜 소름이다. 어떻게 이렇게 맞춰있냐.
이거는 우리가 그만큼 통한다는 것이야.
딱딱딱딱 신난다. 진짜 신난다.
민지 언니가 3달 동안
아, 일단 요만큼 읽었어, 요만큼.
다도광 다도광. 지금 이 시대의 최고의 소녀 윤지영.
내가 사주니까 내가 안 해, 안
당연하죠.
마지막 핏.
아주 모조리 해치워버리셨다.
야, 진짜 다 먹었어.
불쌍한 우리의 로이스. 내가 이 봉투를 챙길 필요는 전혀 없었다.
아, 좋지.
지영님의
은총, 진짜.
오네.
은총이 가득한.
너 독일에서 이거 갖고 왔구나.
당연하지.
대박이다.
독일, 원래 빙수가 독일 음식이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빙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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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함께한 하루 재밌었나요? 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는 신호등.
신호등 파워.
안녕.
빠이야.
여러분, 새니 채널은 정주행.
새니 채널은 스탑 없이 정주행.
초록초록거리잖아.
정주행. 스탑 없이 정주행.
Missing
someone. I am sad.